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첫째 주 금요일이죠. 매월 첫째 주 금요일은 non-farm이라고 가장 핫한 뉴스가 발표되죠. 경제 뉴스가. 그리고 9시 반 돼서 한국 시간 저녁 9시 반 돼서 실업률이라든가 이런 게 거의 동시 발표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5분 전략을 한번 살펴볼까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나간 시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와 마찬가지로 전날에 끝점을 보였던 이 부분들이 데일리 차트에서 보시면, 자, 여기서 조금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추세대가 아래로 거래되어 있는데, 데일리 차트에서는 여기까지 돼가 있지만 5분 차트는 이 길 통과됐죠. 됐었죠. 그리고 또 이 높이와 이 높이 가격대에서 1.12000, 그죠? 끝자리가 00 두 개로 끝나는 것도 의미가 있고, 세 개로 끝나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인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마침 이 부분이 추세대에도 걸려가 있고, 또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에도 걸려가 있고, 전 저점에도 걸려 있고, 이래서 과연 오늘의 경제지표가 좋게 발표되면은 하락할 거고, 그죠? 왜냐면 그 달러 가격이 강세가니까, 그 나쁘게 발표되면은 상승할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한 번, 두 번, 같은 높이의 가격대에서 머뭇거리고 있고, 또 추세대의 끝에 있으면서 피보나치 비율상 되돌림 비율의 중심에 와가 있다. 그러면 방향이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조금 세심하게 보시면서 거래를 하시면 좋겠죠. 자, 지금 9시 반 되기 전인데요. 아시아 세션이 이렇게 시작됐죠. 그러면서 높은 것 한 곳, 또 저점 이렇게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죠. 이 박스권에 그 Pip수가 이 그리드 하나 사이가 약 2pip 정도 되는 거죠. 20pip 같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10pip 내외로, 10pip 내외로 계속 오르락 내리락 거리고 있죠. 이 5분 차트의 이 200선이 1시간 차트에 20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200선을 사이에 중간에 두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걸으면서 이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가 런던 세션이 시작되면서 하락할 것 같으면서 또 상승하는데 이 가격대 높이에서 또 저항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NFP non-farm 발표할 때 직접 들어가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초보자들이 그리고 그 발표하는 그 가격 그 수치, 그죠? 그것도 발표 뭐 한 2분 뒤에나 확인이 되거든요. 발표되자마자 바로 움직이는 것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급변동성, 등락을 어마무시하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때 거래하기는 초보자들은 무조건 금합니다. 그리고 경험 좀 있는 분이다 하더라도 항상 적어도 한 10분, 15분 뒤에 어떤 가격대가 형성되고 난 다음부터 방향이 잡혀지는 것이 눈에 보였을 때 거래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 전날에 의미 있던 부분들이 이 지지, 저항 뚫고 나간 다음에 실제 이 진입을 하려 그러면 요 부분일 때 진입하는 게 제일 무난하죠. 제일 무난하다는 것은 뭐 매번 그럴 때 거래하기는 어려운데 거래 기준을 조금 설정을 하자면 이 가격대 높이가 double top이다. 그죠? 여기하고 여기 뭐 triple top이라도 봐도 됩니다. 이게 하나의 뭉치로 봐도 되고요. 이 가격대 높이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하고 오르락내리락 하면은 이 가격대도 double bottom이죠. 이렇게 한 뭉티기 한 뭉티기 이렇게 보죠. 여기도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가격 차이가 나지만 9시 30분 됐네, 그죠? 됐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게 변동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질 않죠. 자, 1시간 차트로 바꿨다가 보십시오, 여러분들. 발표 30분 되자마자 얼마 무시하게 내려가죠. 예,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 거래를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어마무시하게 내려가죠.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전체가 하락하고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매도로 접근하는 게 맞다. 그래서 매도로 진입을 했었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매도로 진입하니까 어때요? 플러스 나죠. 이럴 때는 과감하게 여기서 잘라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수익으로 끝이 나는 거죠. 자, 또 하나 더 영문을 한번 볼까요? 영문도 어때요? 여러분들 미리 제가 진입을 했었는데 벌써 59점 뭐 이렇게 났죠. 예, 이 한 움직임이 벌써 5, 60pip 이상 움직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익이 났을 때 청산을 하셔도 되고요. 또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청산을 안 하시고 두셔도 돼요. 끝났죠. 예, 이렇게 저는 5분 사이에 여러분들 보시기에 수익이 난 상태에서 정리를 끝났죠. 자, 다시 이 넷다니아의 데일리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여기는 뭐 영문이기 때문에 제가 뭐 영문을 키움을 뭐 선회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단지 익숙했던 그림들이고 내 차트들이 다 여기 일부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설명을 좀 여러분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죠. 자, 이 데일리 차트에서 여기와 여기의 높이 차이가 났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별 변동성이 없으면서 하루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고 내리락 하다가 하락으로 접어들었을 때 이 부분이죠. 자, 넷다니아로 돌아가 볼까요? 넷다니아로 돌아가서 데일리를 보시면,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추세대를 뚫고, 그죠? 추세를 뚫고 내려가죠. 그리고 이동평균선이 이 72, 그죠? SMA 72까지 뚫으면서 추세대 아래쪽으로 확실하게 뚫는 게 보이죠? 예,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죠? 예. 만약에 진행이 계속된다면 확인하고 난 다음에 어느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더 하락을 하면 진짜로 내려가겠죠. 자, 그래서 자, 추세대를 뚫는지 안 뚫는지 부분들, 그리고 double bottom을 일으켜서 상승해야 될 그 가능성도 열려가 있었고, 그 열리게 된 배경은 되돌림비율 50도 있고 추세대도 있고, 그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 거래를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된다. 초보자들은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서 하락세가 강해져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하게 하락의 개연성이 열려가 있다는 판단 하에서 이미 진입해가 있었죠. 진입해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여드린 것과 같은 수익을 날 수 있는 상황이었죠. 물론 여러분들 보시는 앞에서 청산을 정리를 다 했죠. 이런 뭐 메타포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문이 다 끝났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non-farm이라든지 이런 실업률 이런 것이 월 초에 금요일 날 저녁 때 9시 반 한국 시간으로 발표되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어마무시하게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 데일리 차트죠. 데일리 차트인데 데일리 차트에서 긴 시간에 그 추세를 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히스토그램이 시그널 선보다 짧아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짧아지기 시작한 요거나 여러분들이 영웅문을 봐서 보조 지표들이 하락의 곡선으로 하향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벌써 며칠째 내려갔죠. 하나, 둘, 셋, 넷, 4일 정도 내려갔죠. 그죠? 월요일, 화요일 정도부터 내리기 시작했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미 어디서부터 그 감을 잡아서 거래가 시작되어졌어야 됐느냐 하면 바로 그런 거죠. 데일리 차트에서 하락으로 접어들었네. 그죠? 예, 맞습니까? 데일리 차트에서 하락으로 접어들었네. 그러면 1시간 차트에서, 이게 1시간 차트죠. 그죠? 예, 1시간 차트에서 벌써 며칠 때, 그죠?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그 아래, 그 전날도 그렇고, 그죠? 이렇게 하락으로 들어서면서, 예, 보여주는 패턴들이 하락, 조정 하락, 또 이 20의 중심선을 완벽하게 뚫고 난 다음, 그죠? 여기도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하락 조정권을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하락하는데 벌써 어제 이 추세될 되었다 이거죠. 예, 추세될 때, 벌써 되었죠. 예, 추세될 되기 때문에 상승할 것 같으면 여기서 buy를 하는 게 맞죠. Buy를 하는 것이 정확했으나 과매수권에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1시간 차트에 12.44를 썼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이것을 8 정도로 내리시면, 833 정도를 내리시면, 자, 833 정도를 하시면 844 해도 되고요. 833 정도 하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여기 올라갔을 때 이 시점에 벌써 과매도 매수권에 올라갔죠. 높이가. 그래서 1시간 차트에서 stochastic을 꾸준하게 뭘 쓰느냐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런 그 높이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감지를 하셔서 해두문에서 아, 이것은 하락의 개연성이 열려가 있네, 그죠? 그래서 진입을 과매수권에 올라왔을 때 매도로 진입을 한 거죠. 그 얘기가 뭐냐면 늘상 이야기하지만 그 방향성을 잡을 때 긴 시간의 차트를 보고 하락으로 내려갔다고 판단이 되면, 그죠? 또 다음에 하락할 거다라는 그걸 두죠. 하락의 끝은 뭐 보조 지표를 보면서 끝이 난다든지 그런 것을 판단하더라도 하락의 끝이 열려가 있기 때문에, 하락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락으로 베팅을 잡기 위해서 기다리는데, 문제는 이 상승을 얼마나 하냐 이 말이죠. 얼마까지 올라왔을 때 상승이라고 봐야 되느냐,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할 때 그러면은 이것을 잡아내는 방법이 없느냐라고 여러분들이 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활용한다 이 말이죠. 되돌림 비율 여기서부터 이렇게 높이까지 해서 여기 뭐 61이라든지 50까지 해서 땅 부딪히고 저항을 받고 하락한다. 그런 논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요 높이에서 여기까지, 자, 봐드릴까요? 요 높이에서 여기까지 피보나치 비율을 그어놓고 나면 61.4에서 61.8에서 땅 부딪힐 때 매도, 이 말이죠. 예, 하락 조정 구간. 예, 그런데 변동폭이 작을 때는 사실 피보나치 비율 끄는 것도 어렵죠. 그러나 눈에 보이고 확실한 개념이 잡았을 때 이걸 보면은 거의 이 하락의 세가 강해졌다고 보고 또다시 조정 구간에 섰을 때 이런 것을 보고 매도 전략, 그죠? 그 이틀 전 영상에 보시면 이 한 시간 차트에 20에서 오르락 내락 하면서 결국 세게 뚫었을 때, 그죠? 세게 뚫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그 말씀 드렸죠. 세게 뚫고 난 다음에, 세게 뚫고 난 다음에 다시 확인하러 올라올 때, 그 얘기가 뭐냐면 다시 20을 확인하러 올라오는 이 시점일 때 매도 진입하라 그랬죠. 예, 이때가 가장 적확한 상태다. 이때 승부를 걸어봐라. 그 얘기거든요. 걸고 난 다음에 이 방향대가 올라가 버리면, 아이, 이건 뭐 졌네. 그죠? 그러나 하락으로 내려가면 그때부터 제대로 이제 방향을 잡았네. 그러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전체가 하락으로 돌아서서 움직일 때 과연 어디까지 움직일 것이냐? 실제 정확하게 들어가려 그러면 1시간 차트에서 72라든지, 그죠? 아니면 200을 뚫는 이 시점 뚫고 난 다음에 다시 확인하는 이 시점에 매도 들어가는 게 더 좋겠죠. 예, 진입했으면. 그러나 그런 기회를 놓쳤고 난 다음에 적확한 진입 시점은 이 시점이었다. 그죠? 예, 이 시점에서 계속 그 매도를 해두고 기다리면 결국은 금요일 발표날 때 어마무시하게 내려간다. 그러면 어디까지 기다리느냐? 최소한 72선 이것을 크로스할 때까지, 그죠? 그 말이죠. 그래서 스윙의 개념도 이런 데서 잡아나가는 거죠. 스윙의 개념도. 그래서 오늘은 실제 그 non-farm 발표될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또 어떻게 보면 미리 방향을 설정한 상태에서 조금 그 진입을 빨리 해둠으로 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도 있었죠. 예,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예, 참고를 하셔서 거래 기술을 쌓으시다 보면 여러분 것 다 되겠죠. 예, 여러분 것 다 될 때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 그 차트를 보고 판단력이 충분히 써지고 그 확률에 근거한 어떤 거래 기준이 제대로 쌓이면 충분하게 개인의 스킬이 역량이 커지겠죠. 예. 자, 그 여담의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면서 뭐 그 유명 인사들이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어떤 사람들이 성공을 하느냐 하면 뭐 빌 게이츠라든지 뭐 마크 주커버그인가 뭐 메타 창시자, 그죠? 페이스북 창시자 이런 사람들이 정규 교육을 계속 받았냐 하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않으면서 그 자기 나름대로의 독창성, 자기 어떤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그 정보들을 취합을 하면서 흐름을 읽어냈는데, 자, 여러분들이 학교 정규 교육을 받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대개의 사람들은 어떨 때 그 책을 보지 않느냐 하면 대학교를 졸업했다든가 사회에 나가면서부터라든지 전공이 뭐든 상관없이 책을 잘 읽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뭐 방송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흘러나오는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얘기들, 어떤 판단 기준도 쓰지 않는, 그야말로 정상적이지 않는, 진실성이 별로 많지 않는, 아니면 그냥 웃기려고 드는, 그러니까 생각을 하기 싫어하죠. 생각을 왜? 생각은 머리 아프니까. 예. 근데 선생님도 그렇고 유명한 사람들도 그렇고 한 가지 공통점이 뭐냐면, 그 선생님들은 뭐 공부를 많이 해라 그러지만 정작으로 책을 읽으라 소리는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나 제가 벌써 한 40년 전에 20대 중반이었을 때 김건희, 아, 김건희 아니지, 그 삼성의 그 이건희 회장님이 일본에 방문을 하시면서 가시면 먼저 그 최신 서적을, 최신간, 일본 최신간 서적을 서점에 들러서 몇 권씩을 구입을 해서 비서에게 준답니다. 주는데 그때 그 신문 토픽란에 났어요. 신문에 이제 그렇게 났는데 그것을 저는 어떻게 받아들였느냐면, 왜 돈 있는 사람들이 책을 볼까? 그죠? 왜 돈 있는 사람이 책을 보지? 그러나 그 이건희 회장이 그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여유도 없고 먹고 살기 위해서 허둥거리는 사람들은 실제 시간도 없는 것도 있지만 책 볼 시간은 더더욱 없죠. 예. 책을 왜 봐야 되는지 이유도 모릅니다. 이건희 회장님 같은 경우 뭐 돌아가셨지만 그 출장을 가셨다가 돌아오시는 그 비행기 안에서 그 책을 다 읽으셨다 하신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책을 읽으라는 것이 신간서적을 읽음으로 해서 어떤 세계적인 흐름, 그죠? 경제적인 흐름, 아니면 의식의 흐름, 그 어떤 추구를 하는지, 어떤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시각을 참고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책을 읽었다고 벌써 40년 전에 해외 토픽란에 난 것을 아직도 영원히 저는 죽을 때까지 그걸 기억하죠. 왜냐하면 그게 자양분이 되어서 책을 읽으라 그러면 요즘 아이든 뭐 옛날 사람이든 책 그거 뭐, 그 뭐 대가리 아프고로, 좀 뭐 대가리 큰 표현이 이상하지만 머리 아프고로 그 왜 읽느냐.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부지수예요. 그러나 지혜를 쌓으라, 지식을 쌓으라는 얘기는 많이 하지만 지혜를 쌓으라는 얘기를 많이 안 하죠. 시간을 가치 있게 쓰라 그러지만 시간을 뭐 아껴라 이런 얘기 하지만 시간을 가치 있게 쓰라는 잘 안 하죠. 예, 언어를, 대화 중에서 그 사람이 쓰는 언어의 선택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품이라든지 그 사람의 지식 능력이라든지 그런 게 여시에 드러나거든요. 그렇다고 뭐 남한테 보여지기 위해서 뭐 책을 읽고 뭐 고급 언어를 쓰라 이런 건 아니지만 책을 읽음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떤 그 현상이 일어나느냐, 머릿속에 잡다한 지식들이 조각조각 쌓여서 그것이 그림이 되는 거죠. 그 속에서 지혜의 씨앗이 틉니다. 하루 이틀만 한두 달만 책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라는 것은, 지식과 지혜는 어마무시한 차이죠. 지혜라는 것은 세상을 제대로 파악하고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는 어떤 현명한 생각, 가치관, 이런 것이 지혜거든요.
대중 없이 돈만 벌겠다고 그냥 뛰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돈 잘 벌어집니까? 아니죠. 인생 잘 살아집니까? 아니에요. 돈이 전부 다는 아니지만 삶을 살아가는데 윤택하게 하는 일정 부분을 차지하죠. 그래서 돈의 필요함을 느끼지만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은 지식만을 가지고 돈벌이 수단으로 사람들을 자꾸 그걸 하다 보니까 경쟁력이라든가 없는 사람을 비교한다든가 이런 그 지식만능주의라 그렇죠. 지혜만능주의가 지식만능주의죠. 예, 지식만능주의에 빠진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삭트는 건 뭐냐면 천민자본의식만 삭튼다는 얘기죠. 천민자본의식이라는 것은 돈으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 뭐 다 이루어지지만 돈 가지고 사람의 목숨도 좌지하고 우지하고 돈 가지고 자기의 출세를 하는데 쓰기도 하지만 결국은 개인의 출세가 사회의 출세가 될 수 없고 개인의 어떤 영달이나 이런 것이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일들이라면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지식이 많은 사람보다 지혜가 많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죠? 넘팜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 책 이야기, 지식 얘기, 이런, 그저 뭐, 인문학 얘기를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제가 주장하고 싶은 점은, 이런 금융 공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이 많죠. 그래서 늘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개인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훈련을 하고, 그리고 그 훈련에 걸맞은, 그죠? 훈련에 걸맞는 방법을 제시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씩은 어떤 역량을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편린, 그죠? 조각들이죠. 조각들이 저희 경험담을 얘기하는 것이지, 여러분 끝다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모아져야 되죠. 모아져야 되는데, 이 금융거래를 해보시면 이렇게 50pip 이상 수익이 막 나고 이러고 40, 50 수익이 나면요, 이 중독이 됩니다. 중독. 중독은 여타의 다른 어떤 담배라든지 술이라든지 마약의 정도를 뛰어넘는 중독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중독에 빠지지 않고 또 지혜롭게 이것을 냉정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훈련도 겸해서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늘상 쉬는 시간에 아니면 거래를 하지 않는 시간에 맑은 정신일 때 도움이 되는 인문학 서적이라든지 책을 읽으면서 아니면 거래의 어떤 그 거래와 관련된 금융에 관한 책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틈틈이 시간을 쓰시면 지식이 쌓임으로 해서 그 속에서 지혜의 싹이 튼다. 그러면 거래하는데도 여러분들에게 무지막지한 도움이 될 거다. 책을 읽으십시오. 이상 마치겠습니다.